신하가 이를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라 하고 요셉이 이르되 하나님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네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좌뿐이라. 아멘. 어, 오늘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은 안산에 있는 음, 본오교회를 담임하시는 최현규 목사님이십니다. 어, 목사님 기독교 감리교회 다니시고요. 어, 현재 안산시 기독교연합회 회장이셔서 안산시 지교 여러 교회들을 돕고 계시고요. 어, 지난번에 신천지 반대운동 어, 집회도 이끌어 주셔서 지역교회에 큰 영향을 미치고 계십니다. 어, 이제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나오실 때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씨티에스 기독교 어, 특별히 티비 방송국에서 전 세계에 기쁜 소식을 전하시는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어, 수많은 직장이 있지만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루 시작하는 여러분 보니까 기대가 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일을 하지만 무엇 때문에 일하는지도 모르고 우리 먹고 사는 문제에 치중한 일하는데 특별히 기독교 방송국 티비답게, 티비 방송국답게 이렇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고 말씀 듣고 예배하고 그리고 주님의 보내심을 받으셔서 귀한 삶을 감당하시는 여러분, 하나님께 여러분을 통해 크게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 여러분 방송국에 하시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아, 여러분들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지금 하고 계셨고 앞으로도 하실 것이고 많은 사람들 살리는 일에 귀하게 쓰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무언가에 항상 영향을 받습니다. 특별히 악한 영의 영향을 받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아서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악한 영의 영향을 받고 사로잡히면 나쁜 소식을 전하게 되고 결국은 자신도 남도 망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은 최고 기쁜 소식을 전하고 많은 그 소식을 듣는 사람들을 살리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기독교 어, 복음 우리 티비 방송국이 씨티에스의 방송국이 정말 큰 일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성경에 있는 내용은 바로와 그 신하들이 볼 때, 요셉을 볼 때 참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이다. 어찌 이런 사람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겠냐. 삼십 세밖에 안 된 사람이에요. 그것도 감옥에 있던 사람인데 바로뿐만 아니라 그 신하들까지도 석 번 이렇게 면담을 하고 얘기를 든, 들은 그 순간에 아, 이 사람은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이구나. 어찌 이런 사람을 살 수 있겠냐. 그리고 즉시로 총리가 됐습니다. 참 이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감옥에 있던 젊은 사람, 그것도 삼십 세인데 총리가 될 정도로 이렇게 위대하게 쓰임받은 것은 하나님의 신에 감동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시대에 악한 영에 감동받는 사람과 달리 하나님의 신에 감동을 받으셔서 많은 사람, 이상 사람들이 볼 때에도 야, 정말 이게 살 길이다. 이 기쁜 소식을 듣고 기대를 하고 위기를 모면하고 위기를 극복하고 오늘 많은 난관을 헤쳐가는 그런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본문은 하나님 영에 감동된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의 문제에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믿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특별히 신문이나 방송국은 많은 문제는 지적해요. 수많은 그런 문제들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일을 잘합니다. 그러나 우리, 우리는 기독교인들이고 하늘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단순히 문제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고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말하는 것은 이거는 기독교인이 아니면 하나님의 신에 감동받은 사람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바로가 두 번씩이나 꿈을 꿨는데 너무나도 번민이 돼서 잠을 잘 수가 없었고, 그래서 현인들이나 점술가들 불러서 그 꿈 얘기를 했지만 아무도 그것을 해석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때 술 맡은 관원장이 이 년 전 자신과 떡, 떡 굽는 관원에게 있었던 일들을 얘기해요. 근데 감옥에 있는 시위대 그 감옥에 있는 요셉이 말한 대로 됩니다. 즉시로 불러들입니다. 그때 바로가 요셉에게 말해요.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사람이 없다. 내가 들은 증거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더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셉은 그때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요셉은 이렇게 자신에게 말씀하시고 이르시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바로의 문제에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증거했습니다. 하나님 영에 감동된 사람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증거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 영에 감동된 사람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하신 일을 믿고 그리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문제만 보지 말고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 하실 일, 복음이죠. 그 복음을 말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나의 문제가 아니라 나 자신뿐만 아니라 나 자신을 통해서 주님이 하신 일, 하신 일, 앞으로 하실 일, 이런 거를 말하고 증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한국에는 많은 문제들이 있어요. 들으면 답답하고 걱정이 되고 점점 암울해져요. 바로처럼 암울해집니다. 이럴 때에 이 문제를, 문제 속에서 하나님 하실 일을 보고 담대히 말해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보이시고 하실 일을 알려주어서 사람들로 하여금 준비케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은 하나님이 보이신 거, 하나님 하실 일을 아니까 그걸 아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실 일 위해서 사람을 세우고 준비케 하는 일까지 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바로의 꿈을 듣고 좋은 암소 일곱, 또 좋은 이삭 일곱, 이거는 칠 년 동안 하나님께서 풍년을 주실 것이다. 또 마른 암소, 또 동풍에 아주 말라빠진 그런 일곱 이삭, 이거는 앞으로 칠 년 동안 흉년이 들 것이다.
풍년이 든 다음에 흉년이 너무 심해서 그 풍년 때의 일은 기억도 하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비참해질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거냐? 제시를 해요. 이 풍년의 시대에 이십 퍼센트씩 오분의 일씩 저장을 해라. 그리고 좋은 관리를 세워서 잘 준비를 해라. 그러면 칠 년 가뭄이 들어도 양식이 있을 뿐만 아니라 충분히 살 수가 있다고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알기 때문에 이렇게 대비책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방송국에서 해야 될 일이 많지만 우리 기독교인들은 단순히 문제와 할 일만, 할 일만 알리는 것이 아니라 그걸 준비할 수 있도록 대비책까지 해서 사람들을 준비까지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이 틀림없이 하실 텐데, 그런 일이 일어날 텐데 여기 대해서 대비책까지 내놨으니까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래서 그 신하들도 그 얘기를 듣고서 다 좋게 여겼다. 이렇게 명철하고 지혜로운 사람을 우리가 어디서 찾을 수 있겠냐고 인정될 정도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까지도 이건 정말 귀한 대비책이 된다. 이건 우리 위기시대를 감당할 수 있는 훌륭한 그런 대안책이라고 여겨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실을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하나님은 그 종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미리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대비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은 문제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알려줘서 사람들로 하여금 준비케 하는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입니다. 우리도 문제를 보고 걱정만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에 쓰임받을 준비를 하십시다. 그리고 준비시키는 우리의 방송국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다스리는 사람을 다스리어서 사람을 살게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은 하나님 말씀대로 사람들을 다스리고 주어진 모든 것을 잘 관리하고 철저히 준비를 해서 뭐 하는 거라고요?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요셉으로 하여금 가장 기근 시대, 그래서 기근이 들어서 애굽뿐만 아니라 많은 나라의 사람들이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대비책을 세울 뿐만 아니라 친히 총리가 돼서 그 일들을 감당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굶주렸을 때 애굽에는 양식이 있으니까 배고픈 사람이 양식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 양식을 통해서 바로의 그런 백성, 애굽에 있는 사람들을 먹여 살릴 뿐만 아니라 바로도 흥하게 만들고 주변에 있는 수많은 나라 사람들도 살게 만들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큰 민족이 되게 하리라는 그 꿈을 이루는 장본인이 됐습니다. 그 굶주린 시대에 이렇게 자신이 쓰임받고 사람을 살리는 귀한 일에 요긴하게 쓰임을 받는 그런 인물들이 됐, 인물이 됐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죽겠다고 난리들입니다. 어떻게 사냐고 나우송을 치고 있습니다. 이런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그래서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 양식이 있게 하고 많은 사람을 살리는 데 쓰임받는 우리 방송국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 방송국이 할 수 있는 정말 가장 이 시대에 필요한 그런 방송국의 역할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의 신의 감동을 받으시고, 그래서 지금까지도 어려운 고비고비마다 여러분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복음으로 많은 사람을 살리셨습니다. 지금이야말로 그런 때가 됐습니다. 곳곳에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 정말 필요해요. 우리 온 직원들이 이렇게 아침부터 말씀 듣고 기도하면서 말씀을 사모하며 준비한 여러분, 하나님 신에 감동되어서 이 시대에 귀한 복음을 전하는 삶을 감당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까지 씨티에스 기독교 복음 티비 방송국을 세우시고 지금까지 이 나라의 기쁜 소식을 전할 뿐만 아니라 세계 곳곳에 복음을 전해서 많은 영혼을 살리고 힘들고 어려운 많은 사람들에게 주의 사랑과 손길을 펼쳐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일하게 해주시고 오늘까지 수많은 영혼들을 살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특별히 씨티에스 기독교 티비 방송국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강경철 장로님을 비롯한 우리 모든 임원들과 직원들이 다 같이 하나님의 신에 감동돼서 기쁜 소식을 전하고 수많은 사람을 살리는 귀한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제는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과 성령의 교통 감화 새롭게 하신 역사가 우리 강경철 회장님을 비롯한 모든 직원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이 방송국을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살아날 수 있도록 헌신하고 또 이 일을 위해서 몸바치는 모든 직원들을 통해서 영광을 나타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